복날이 다가오잖아요. 집에서 혼자 삼계탕 뭐 해드시기 번거롭고 그러신 분들을 위한 오늘은 다리살을 이용한 덮밥을 제가 한번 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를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얇게. 집에 채칼 있으면 채칼로 밀어, 밀으셔도 돼요. 아, 그리고 꿀팁 하나. 양파 자를 때 이렇게 잘라오면 여기가 높죠? 얘가 낮죠? 잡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돌려, 돌렸잖아요. 돌려서 이렇게 자르면 여기 진짜 낭떠러지잖아요? 낭떠러지. 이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끝에까지 얇게 썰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돌려요. 돌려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끝까지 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반드시 잘라버리면 이렇게 넓은 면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양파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칼도 이렇게 뉘어서 이렇게 뉘어서 자르면 채를 이렇게 얇게 썰 수가 있어요. 양파 결, 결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뉘어서 이렇게 자르다가 조금 올라오면서 이렇게 칼을 다시 세우시면 돼요. 양파 자르는 거를 살짝 물에 담궈 놓으세요. 그럼 매운맛도 빠지고 아삭 아삭해지거든요. 이제 마트 가면 이렇게 닭다리살 이렇게 팔잖아요. 정육 코너 가면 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키친타올에 이렇게 물기를 한번 제거를 해주세요. 물기를 제거 안 해주시면 기름 넣고 후라이팬을 구우면 <clears throat> 막 물기기 때문에 튀거든요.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맛소금 살짝 이렇게 한번 뿌려주시고 후추로 식용유 넉넉히 둘러주시고 튀기듯이 살짝 좀 넉넉히 둘러주세요. 둘러주고 구울 때는 여기 뒤에 껍질부터 네, 너무 세면 안 되니까 살짝 불 줄여주시고 이렇게 노릇하게 익으면 뒤집어주면 돼요. 이게 닭다리살이 두껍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익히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면 다 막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만 이렇게 해 놓으시면 요거 고기 익힐 때 도움이, 빨리 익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기름도 덜 튀고 이렇게 호일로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돼요. 다 막아버리면 수증기가 밑으로 떨어져서 기름에 막 떨어지면 튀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열어놓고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구워주시면 돼요. 닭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으시면 마늘, 통마늘을 가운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통마늘이 구워지면서 닭 또 비린맛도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이거 위에다 올려서 드시면, 밥 위에다 올려 드시면 마늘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여름에 또 보양식에 마늘 백숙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원기를 회복해주는 좋은 마늘입니다. 많이 마늘 많이 드세요. 닭다리살 네 개에 그 양념은 간장 수저로 일곱 개, 설탕 일곱 개, 맛술 일곱 개, 물 두 컵 이렇게 넣고 양념할 때 이렇게 졸여서, 졸여서 드시면 됩니다. 어, 굴소스도 일곱 개. 자, 이렇게 닭이 다 익으면 아까 식용유도 많이 넣었고 닭에서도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기름이 너무 많으면 느끼해지니까 키친타올로 기름을 살짝 닦아내세요. 그리고 소스를 만들어 소스를 이제 넣어서 이제 졸여주세요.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양파 있죠? 양파 이제 물기를 빼주고, 여름에 또 매콤한 게 땡기잖아요. 청양고추도 살짝, 아이들이 매운 거 싫어하면 청양고추 대신 이제 꽈리고추 같은 것도 넣으셔도 되고. 자, 밥 한 공기에 아까 채쳐가지고 물에 담가놨던 양파 있죠? 얇게 채친 거. 뭐 많이 넣으시면, 많이 드실 분은 많이 넣으셔도 되고, 요렇게 넣어가지고, 어우, 먹음직스럽죠? 일 인분에 두 개 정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까 졸여놓은 감, 마늘 있죠? 마늘도 이렇게 같이 드시면 되고, 국물도 소스도 이렇게 섞어서 이 일 인분 기준으로 이렇게 딱 해서 만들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닭 삼계탕 한 마리에 요즘에 드시려면 거의 이만 원 줘야 되잖아요. 요게 지금 닭다리 네 개에 만 원이랍니다. 만 원. 만 원으로 집에서 두 명이 드실 수 있는 간단한 보양식 닭다리 덮밥. 여름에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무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